개인 종목과 단체 종목 종류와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종목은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 개인 혼영이 있습니다. 단체 종목은 계영, 혼계영, 혼성혼계영, 혼성계영이 있습니다. 개인 종목은 해당 종목을 한 명의 선수가 역영하는 것이고, 단체 종목은 4명의 선수가 정해진 거리를 4분의 1씩 정해진 종목으로 레이스하는 경기입니다. 개인 종목은 한 가지 영법이 특화되거나 한 선수의 수영 운동 능력이 중요하며, 단체는 한 가지 영법이 특화되고 선수 간의 협동심이 발휘되어야 합니다. 2급 심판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3급 심판을 취득 후에 2년이 경과해야 하며 시도 전국대회 심판활동 3회 이상, 이론과정 6시간과 전국대회 실습과정 16시간을 이수해야 합니다. 수영에 필요한 에너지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영에 필요한 에너지원은 탄수화물과 지방, 단백질이 있습니다. 단거리 시 무산소 과정으로 에너지원을 공급할 때 탄수화물을 주로 사용하고, 장거리 시에는 유산소 과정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때 지방을 주로 사용합니다. 개인 혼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 혼영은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순으로 각 종목을 개인이 모두 역영하는 것으로 경기거리의 4분의 1씩 다른 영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선수의 모든 영법 수영 능력이 중요합니다. 스타트대 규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타트대 규격은 가로 세로 0.5m, 높이 0.5m에서 0.7m, 각도는 10도 이하여야 하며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안전사고 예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영 전엔 준비 운동하기, 50분 수영 후 10분 휴식하기, 수영장 내부에선 뛰지 않기, 한 레인에서는 한 방향으로 역영하기, 안전요원 없이 다이빙 금지, 음주 수영 금지, 수영 전 음식 섭취 금지 등이 있습니다. 영법 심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4명의 영법 심판이 각 풀 양쪽에 위치하며 영법 규칙을 잘 지키는지 확인하고 반환 심판을 도와 턴과 피니쉬를 관찰합니다. 첫 위치는 잠영 15m를 확인하기 위해 출발선에서 15m 지점에 위치하고 모든 위반사항에 대해 서명된 카드에 종목, 레인번호, 위반 내용을 적어 심판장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수영 종목 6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영, 다이빙, 하이다이빙, 수구, 오픈워터, 아티스틱 스위밍이 있습니다. 평영 잠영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영은 잠영 시 접영 발차기 1회, 팔 당기기 1회, 평영 발차기 1회 후 출수하는 것을 규칙으로 하며 다른 영법과는 다르게 15m 잠영 한계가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접영 발차기는 출발 후 각 턴 후에 첫 번째 평영킥이 있기 전에 언제든 한 번의 접영킥이 허용됩니다.
혼계영 영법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혼계영은 배영, 평영, 접영, 자유형 순으로 진행합니다. 초보자에게 수영을 가르칠 때 사용해야 하는 역학적 교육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보자에게는 부력과 저항, 추진력에 대해 먼저 이해시켜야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폐에 공기가 들어가 체중은 일정하지만 체표 면적이 커지면서 비중이 작아져 부력이 커지기 때문에 몸이 뜨게 됩니다. 물체가 전진하는 힘에 반대되는 힘은 저항, 그 저항을 밀치고 나가는 힘이 추진력입니다. 저항을 최소화하는 streamline 자세를 교육시키고 킥과 스트로크를 이용해 추진력 내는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배영과 자유형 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영 턴에는 크로스오버 턴과 rollover 턴, backside turn, over shoulder turn이 있습니다. 자유형 턴에는 사이드 턴과 flip turn이 있습니다. 심판장이 자유형을 출발시키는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짧은 호각을 여러 번 불어 선수들을 출발대에 준비할 수 있도록 불러 모아 경기 시작을 알립니다. 첫 번째 긴 호각에 선수들 출발대에 올라갑니다. 이때 배영의 경우는 입수합니다. 두 번째 긴 호각에 선수들이 출발 자세를 취합니다. 심판장이 팔을 뻗어 선수들이 출발 심판의 통제하에 있음을 알립니다. 심판 보수 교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각 등급별 심판은 보수교육 강습회를 3년 이내 1회 이상 수료하여야 하며 연 1회 이상의 보수교육을 수료하여야 본 연맹에서 주최 주관하는 전국대회의 심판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심판의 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소 심판의 수는 31명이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판원 2명, 소집심판 2명, 출발심판 2명, 영법심판 4명, 게시 반환심판 주임 2명, 게시 반환심판 16명, 기록원 1명, 아나운서 1명, 통제실 감독관 1명입니다. 부력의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력은 물체가 물에 뜰 수 있게 해주는 힘으로 물에 뜨려는 성질을 양성부력, 가라앉으려는 성질은 음성부력, 중립상태를 중성부력이라고 합니다. 초보자에게 수평뜨기를 가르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항을 최소화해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하기 위한 자세로 수영 동작의 기본 자세이며 코어 근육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반환 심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반환 심판은 각 레인 풀의 양 끝에 한 명씩 배치되는 심판으로 선수가 출발 후 턴할 때마다 도착 시 적용되어야 하는 규정을 준수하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출발대 쪽에 위치한 반환 심판은 배영 ledge 사용 시 ledge를 설치하고 치워줘야 합니다. 800m, 1500m 개인 종목 시 랩 카드를 전시하여 남은 바퀴 수를 알 수 있게 하고 마지막 바퀴 전 전방 5m, 반환 후 5m에 이를 때까지는 호각이나 종으로 신호를 반복하여 알려줍니다. 단체 종목 시 출발대 쪽에 위치한 반환 심판은 터치와 출발 규정을 잘 지켰는지 확인합니다. 위반 사항에 대해 종목, 레인 번호, 위반 내용을 적어 서명 후 심판장에게 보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게시 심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수의 경기 기록을 측정하는 심판으로 국내 대회의 경우 반환 심판의 역할까지 겸임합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기록 측정을 시작하고 선수가 역영을 마침과 동시에 기록을 멈춥니다. 역영이 끝난 후 곧바로 게시된 시간을 카드에 적어 게시 주임에게 주고 다음 경기를 알리는 심판장의 짧은 호각 신호에 시계를 초기화합니다. 게시원의 시계는 100분의 1초까지 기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판장의 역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심판장은 최소 2명으로 모든 임원을 통제하고 관할하고 진행 중인 경기의 모든 항의에 대한 판정을 내립니다. 또한 대회 특수사항이나 규칙에 대해 지시합니다. 선수들의 규칙 위반에 대해 실격 판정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집 심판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선수를 소집하고 수모 의류 등에 부착된 광고 규정 위반 여부를 확인하며 규정된 수영복을 착용했는지 확인합니다. 호명했는데 오지 않은 선수 등 위반 사항을 심판장에게 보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3급 심판 자격 취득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만 18세 이상인 자로 이론 과정을 16시간 수료하고 시도대회에서 8시간 이상의 실습 과정을 이수하면 됩니다. 다이빙 종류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빙에는 스프링보드 다이빙, 플랫폼 다이빙, synchronized 다이빙이 있습니다. 올림픽 자유형 종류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형, 계영, 혼영이 있으며 자유형은 남자, 여자 각 50m, 100m, 200m, 400m, 800m, 1500m 종목이 있고 계영은 남자, 여자 각 4명이 400m, 800m를 4분의 1 릴레이합니다. 혼영에는 개인 혼영, 혼계영, 혼성 혼계영이 있습니다. 결승전 레인 배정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인이 8개인 경우에는 빠른 순서부터 4번, 5번, 3번, 6번, 2번, 7번, 1번, 8번 레인에 배치되고 6레인의 경우에는 3번, 4번, 2번, 5번, 1번, 6번 순서로 배치됩니다.
배영 반환 로프 설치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풀벽 5m 지점에 1.8m 높이로 설치해야 합니다. 수영의 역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영 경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영국의 국립수영협회가 19세기 초에 개최한 것이며 초기 영국 수영의 대부분은 평영 형태였습니다. 근대올림픽이 시작된 1896년 1회 아테네 올림픽 정식 종목이 남자 자유형입니다. 이후 20세기 대부분의 시간 동안 크롤 스트로크가 진보 발전했으며 1908년 제4회 런던 올림픽 대회 기간에 국제수영연맹 전 피나, 현 WA가 결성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수영 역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898년 무관학교에서 처음 수영을 가르쳤고 지금의 동아수영대회의 시초인 제1회 전국수영대회가 1929년에 개최됐습니다. 1946년 조선수상경기연맹이 창립되었고 1948년에 대한수상경기연맹으로 개칭하면서 국제수영연맹에 가입하였습니다. 이후 1966년에 지금의 대한수영연맹으로 개칭하여 오늘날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대 수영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대 수영 종목은 경영, 수구, 다이빙, 아티스틱 스위밍입니다. 수영의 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신운동으로 신체를 고르게 발달시키고 유산소성 운동으로 지구력, 근력, 유연성 및 심폐지구력을 높여줍니다. 부력으로 인한 체중 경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만인, 노약자 등 부담 없이 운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압의 영향으로 호흡근이 발달하고 폐활량이 커지며 심장 기능이 강화합니다. 수온의 영향으로 체온 조절이 기능이 향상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길러집니다. 에너지 소모가 다른 운동에 비해 높고 운동의 강도 조절이 쉽습니다. 안전에 대한 조치, 안전관리 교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비약 구급약 비치하기, 자동심장 제세동기 및 응급장비 비치하기, 안전수칙 게시하기, 이용 안내도 게시하기, 벽면의 길이 및 수심 표기하기, 도약대 미끄럼 방지 설치하기, 수영장 통로 최소 1.2m 확보하기 등이 있습니다. Hypoxic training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Hypoxic training은 심폐기능을 높이기 위해 실시하는 저산소 훈련으로 수영에 접목시킬 경우 호흡수를 두 번에 한 번, 세 번에 한 번 혹은 그 이상의 한 번으로 제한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체내에 산소 부족 상태를 만들어 젖산을 발생시키고 젖산 과다 상태로 힘들고 괴로운 상태에서도 격렬한 운동을 계속할 수 있는 적응력을 몸에 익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인 방법입니다. 수영선수에게 필요한 유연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목과 어깨관절, 고관절 근육이 부드러워야 합니다. 발목이 딱딱하면 부드러운 킥을 찰 수 없고 어깨관절과 고관절 근육이 딱딱하면 유선형 자세를 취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유형 지도법 중 8동작 2가지 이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유형은 entry, catch, pull, push-off, finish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입수 후 캐치 단계에서는 팔을 최대한 뻗어 가장 멀리 있는 물을 잡아오는 단계입니다. 팔 안쪽 면 전체로 물을 잡고 하이 엘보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pull의 단계에서는 물잡기 한 팔을 서서히 굽히면서 당겨줍니다. 초급자 수영 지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물과 친해지기, 호흡법, 물에 뜨기, 발차기, 손동작, 콤비 순서로 교육하며 연령과 성별, 실시 목적에 따라 난이도와 강도를 조절하여 지도해야 합니다. 초심자가 물을 무서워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얼굴이 물에 잠김으로써 호흡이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이고, 또 물에서는 몸을 마음대로 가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체온보다 낮은 수온으로 근육이 긴장돼서 더 무서워합니다. 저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항은 움직임 방향에 대해 반대로 작용하는 힘을 말합니다. 수영에서는 전진을 방해하는 물결을 일으키는 표면 저항, 몸의 후방에서 생기는 소용돌이 모양의 견인 저항, 인체 표면에 작용하는 마찰 저항, 몸의 형태가 변하면서 받게 되는 형태 저항, 물 표면의 난류에 의해 만들어지는 파동 저항이 있습니다. 자유형 영법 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유형은 전신을 뻗어 저항이 적은 자세로 양팔을 끊임없이 번갈아 움직이는 것으로 가장 빠른 영법입니다. 역영을 마칠 때는 몸 어느 부분이라도 반드시 벽에 터치해야 하며 역영 동안 선수 신체 일부분이 수면에 나와 있어야 하지만 출발이나 턴 후 15m 이내에서는 몸이 완전히 물속에 잠겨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유형 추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력이란 전면에서 저항을 밀치고 나아가는 힘으로 수영에서는 물을 당기고 밀어서 앞으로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스트로크를 이용해 물을 당겨 미는 추진력과 킥을 이용해 뒤로 물을 밀어 생기는 추진력, 유선형 자세로 저항을 최소화하고 몸통을 좌우로 틀어 만드는 롤링 동작으로 저항을 줄이고 물을 미는 힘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평영 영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면과 수평을 이루어 개구리처럼 양팔과 두 발을 오므렸다가 펴는 것을 반복하는 영법으로 가슴까지 수면 위로 올라왔다가 입수하면서 스트로크를 진행하기 때문에 리커버리 시 저항이 가장 크고 속도가 느립니다. 킥의 연속성보다 1스트로크와 1킥으로 streamline 자세를 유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gliding이 중요합니다. 평영 스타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영은 물속 출발과 스타트대 출발이 있습니다. 두 방법의 스타트는 접영 발차기 1회, 팔 동작 1회, 평영 발차기 1회 후 출수하는 걸 규칙으로 하며 다른 영법과는 다르게 잠영 한계가 없습니다. 돌핀킥은 평영킥을 차기 전에 아무 때나 찰 수 있습니다.